3쿼터죠.
2쿼터야?
AB 2쿼터.
AB 2쿼터. 아, AB 2쿼터, AB 2쿼터입니다.
AB 2쿼터.
아, 이거 AB가 제일 늦게 시작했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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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여야 돼, 움직여야 돼! 움직여줘야 돼! 좋아. 오, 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움직여줘야 돼, 움직여줘야 돼. 그렇지, 그렇지. 움직여줘야 돼, 움직여줘야 돼. 서로 움직여, 움직여. 겹치더라도 움직여. 그렇지. Good, good. Nice 리. Good, good. 수비, 수비, 수비.
어, 됐어.
뭐야, 이거. 뛰어, 뛰어, 동아, 뛰어, 동아, 뛰어. 동아, 뛰어라.
야.
오. 볼 보고, 사람 보고. Go, go, 달려, 달려, 태근아, 달려! 잡아, 같이 잡아요, 같이 잡아야 된다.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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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Go, go, 다시 주고, 주고, 주고. 다시 세팅. 그렇지, go, 동이고, 동이고, 동이고. 동이고! 잘했다, 잘했다.
태근아, 태근아, 멈춰, 멈춰.
오, 왼손.
태근아, 공간 봐, 태근아, 공간 봐. 한 명 잘라줘, 한 명 잘라줘, 잘라줘. 오, 패스 정확하게. 유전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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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전해봐. 그렇지. Nice cut, nice cut, nice cut. Good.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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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2대2, 2대2. 유전이 good. 그런데 유전이 새 신발이었네. 북 one. 책을 입고 있었구만.
아, 북이라서 그래서 책이라 보는 거야.
Good! 자, 수비 하나. 박스, 박스, 박스.
오.
태근아 힘든다, 태근아 힘든다. 태근아 힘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3.
던져야 던져야 던져야.
오이.
와! 야, 죽는 거 살렸다, 야.
Good 패스.
너무 쉽게 줬다, 너무 쉽게 줬다. 동이 good, 동이 good, 동이 good. 동 하나, 동 하나 이제.
<laughs> 산에 막혔다. 거대한 산에.
고생했다.
어우, 좋다. 파울, 파울. 오펜스?
한 명 잘라라. 둘이 겹치네. 그 3명 4명 말래. 이야, 동 아까비, good.
어이, good 패스. 아우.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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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팔 잡았지? 홀딩이야? 유전이고. 잘 버틴다. 혁신이가 잘 버텨줘서 지금 버틴다, 지금. 아이고. 동이고.
어이, good.
혁신 good.
앞에 달렸다.
아이, 파울로 끊어야지, 이거는.
와.
<laughs> 거의 부수러 들어갔네.
방금은.
밥에 그냥 그냥.
<laughs>
역시 유전이 자체를 수비를 박살낼 수 있는.
개박살났네, 그냥. 과연?
안 들어가면 바랄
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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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고. 동아 주고. 그렇지. 동이 커. 그렇지. 다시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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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빨리 빼, 빨리 빼. 그렇지. 그렇지. 유전이 주고. 그렇지. 다시 세팅. 이야. 혁신고.
터지는데. 네. 다 들어가요.
레벨에서 지금.
아, 이거 아니야. 아이.
Go go 태근아 달려.
와,
속공을 지금, 와, 지금 와르르 지금. 내가 타임 하나 불러야겠는데, 내가 봤을 때.
유전이가 fast break를 지금 다 넣어주고 있으니까 사실 1대3이 지금 속공이라고 보기보다는 그냥 early offense죠.
예. 예.
Early offense를 지금 뭐 다 깨고 다 깨주고 있으니까 지금. 아유, 어쩔 수 없다, 어쩔 수 없다, 어쩔 수 없다. 저거는 뭐
예. 아니, 내가 왜 게스트 안 부르냐니까. <laughs> 그냥 5명이서 안 돼.
아,
5명 좀 리스크가 있는 게, 한 명 다치면은 끝이야, 그냥. 어. 예. 그래도 6명은 한 명이라도 있어야 되는. 와, 이거 수비가 끝까지 했다. 끝까지 해서 막았다.
끝까지 오버하는 거. 파울 없이. 다시 태근이.
잘
<laughs>
안 돼. 내가 너무 돌렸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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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또 부수러 들어간다.
어디 오케이. 까베, 까베, 까베. 아예 뱅크 확 쏴버리.
둥글게 둥글게.
마음이 급했어. 공부터 공부터.
아이, 다리가 먼저 나가고 뭔가 하는 거야.
어, 야, 근데 뭐해?
그렇게 집중력을 갑자기.
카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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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운트. 카운트.
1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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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분. 자, 1분, 1분. 자, 자, 하나 가자, 하나 가자, 하나 가자.
카운트 두 개로 못 들었잖아.
응. 응.
그렇지. 종이고, 종이고. 빼고, 빼고. 유전이 주고, 유전이 주고, 그렇지.
아.
와!
역시 우리 에이스가 캐리해주는구나. 막히면 뭐다? 유전이 주면 된다. 어렵지 않다.
바짝 붙어라, 바짝 붙어.
시간 없어.
공격 시간, 공격 시간.
Time over, time over. Overtime, overtime, overtime.
4초 남았어요, 4초.
여기서, 여기서. 해가라, 공 받아.
던져!
어이, 어이, 이거 쏴야지.
과연.
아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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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나이스라, 나이스.